Function key, 더 큰 trackpad 사이즈. 문제는 이게 아이패드 프로가 아니라 아이패드 십 세대용이라는 거? Hi guys! 고나고입니다. 완전히 새로워진 아이패드 십 세대, 그리고 본체에 못지않게 새로운 매직 키보드 폴리오가 함께 출시가 됐습니다. 이번 매직 키보드 폴리오 출시로 인해서 아이패드 라인업 중에서 이제는 아이패드 미니를 제외하고 나면은 모두 키보드와 trackpad가 탑재된 정품 케이스를 사용할 수 있게 됐어요. 오늘은 매직키보드 폴리오 리뷰 영상이니까 제가 뒤에 이어서 자세히 보여드리겠지만 그 전에 애플에서 아이패드용으로 이 하이엔드 사양을 갖고 있는 키보드 케이스를 출시한 배경이 뭘까? 현재 여전히 아이패드 구 세대가 아이패드 입문용 모델로서 역할을 하고 있는 건 맞아요. 그런데 서서히 그 자리를 이 아이패드 십 세대가 대체를 하게 되겠죠. 애플이 원하는 건 아이패드 십 세대가 입문용 모델에 그치고 빠르게 아이패드 에어나 아이패드 프로로 넘어가는 그런 모델이 되는 게 아니라 아이패드 십 세대만으로도 타이핑과 trackpad를 통한 생산성 경험, 그리고 애플 펜슬을 이용한 드로잉 기능까지도 모두 소화할 수 있기를 바라지 않았나 싶어요. 그래서 제가 지난 아이패드 십 세대 영상에서도 소개를 했지만 어, 입문을 위해서 구매를 하려는 분들에게 꼭 하고 싶은 말이, 한 번에 모든 구성을 맞추는 식의 구매보다는 입문답게, 그냥 정말 딱 입문답게 본체와 폴리오 케이스 딱 그 정도로만 써보고 거기에다가 이제 경험을 하나씩 하나씩 추가해서 오래 사용을 하는 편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나중에 용도를 찾고 난 이후에 에어나 프로나 미니로 가는 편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아이패드 생산성, 용도의 활용도를 높여주는 끝판왕 액세서리가 될 것 같은 <laughs> 매직 키보드 폴리오 아이패드 십 세대용 제품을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듀얼 디자인으로 전면 커버와 후면 커버가 분리가 돼요. 그래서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기존 스마트 폴리오와 매직 키보드가 적당하게 합쳐진 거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키보드와 trackpad까지 탑재가 됐고, 그리고 키보드 상단에는 열네 개의 기능키 열까지 포함을 시켜서 단축키 사용도 빠르고 편리하게 사용을 할 수 있다는 장점까지 갖추고 있어요. 이게 전면 후면 이렇게 분리되는 구조라서 상황에 따라 키보드는 떼어내 버리고 그립을 할 수도 있고요. 후면 커버의 kickstand를 이용해서 본체 단독으로 스탠드 시켜놓고 사용을 할 수 있는 옵션도 있고, 키보드 커버 부분을 그냥 뒤로 아예 폴딩한 채로 바닥에 놓으면 키보드 비활성화, 혹은 키보드 커버 부분을 뒤집어 부착을 하게 되면 평평한 부분을 바닥에 놓고 쓰게 되는 만큼 이런 방식으로도 애플 펜슬 작업을 할 때 상당히 편하겠죠. 기존에 있는 아이패드 프로용 매직 키보드에서의 아쉬운 힌지 각도와 그리고 또 애플 펜슬 사용할 경우에 바닥에 본체를 놓고 쓸 수밖에 없는 그런 아쉬운 부분들을 이번 아이패드용 매직 키보드 폴리오에서는 분리되는 듀얼 디자인으로 딱 만들어서 보완을 했습니다. 그래서 액세서리와 함께 쓰는 유저들에게는 활용성 측면에서 더 나을 수밖에 없는 만큼 선택을 할 수 있다면 이 매직 키보드 폴리오를 고를 것 같지만 아이패드 십 세대 유저들만 사용을 할 수 있는 액세서리라.
자, 이제 이 키보드를 잘 이해하기 위해서 아이패드 프로용 매직 키보드와 비교를 해보면 좋은데요. 역시 이래서 신상품이 최고인 것인가 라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객관적으로 trackpad 면적이 더 커서 사용하기 편하고 키보드 function key가 한 줄 더 있어서 열네 개의 기능키를 사용을 할 수 있어요. 매직 키보드는 이게 상단으로 아이패드가 이렇게 올라오는 뜨는 구조라서 손에 걸릴까봐 trackpad도 좀 더 작게, 그리고 기능키 역시도 넣지 못했던 것 같은데 폴리오 구조 덕분에 오히려 아이패드용 키보드가 사용성이 더 좋습니다. 애플 펜슬로 작업을 한다고 해도 키보드만 딱 분리해서 사용을 할 수 있어서 아이패드 프로의 경우 완전히 케이스에서 분리를 하고 이거를 생으로 사용을 해야 하는 거 대비 활용도도 더 좋고요. 하지만 매직 키보드의 이 floating 시스템은 공간 활용도가 압도적으로 좋아요. 예를 들어 기차, 비행기, 뭐 버스에서도 그 좁은 공간에서 특히 데스크 없이 무릎 위에 올려두고 쓸 때, 혹은 그런데 보면 왜 조그마한 트레이 같은 게 있죠. 그런 조그마한 트레이 위에 올려놓고 쓸 때 그 진가가 발휘되긴 합니다. 반면 매직 키보드 폴리오의 경우 kickstand로 세워놓는 구조라서 뒤쪽으로 더 공간이 필요한 만큼 안정적인 데스크 없이는 사용하기가 조금 불편한, 힘든 부분이 있어요. 그런데 저는 솔직히 거의 책상에서 사용을 하고 또 아이패드 손으로 들고 영상 보고 게임도 자주 하는 그런 입장에서 폴리오 타입에 분리되는 방식이 더 유용할 것 같기는 합니다. 정말로. 진짜 이거는 이번에 정말 잘 나오긴 했어요. 물론 가격 엄청나게 비싸요. 삼십팔만 원. 하, 그래요. 그래, 좋은 거 알겠는데 근데 정말 비싸긴 합니다. 그래서 제가 앞서 말한 대로 어쨌든 애플에서 이렇게 아이패드 기본 라인업을 계속해서 유지하는 건 교육용 목적도 크고 또 첫 태블릿으로서 입문용 모델로서도 큰 역할을 하기 때문인데, 모든 구성을 본체와 애플 펜슬과 키보드까지 이렇게 한꺼번에 다 사서 시작할 생각? 이러면 특히 이번에 엄두도 못 낼 가격이라는 거죠. 이번 아이패드 십 세대는 이 본체 그 자체만으로 적어도 아이패드 에어까지도 크게 태블릿 경험의 차이가 나지 않는 만큼 일단 태블릿의 원래 목적대로 간단히 들고 다니면서 터치해서 쉽게 쉽게 컨텐츠 소비하는 용도로 써보면서 그 이후에 나에게 필요한 액세서리들, 케이스, 펜슬, 키보드 등등 본인의 목적으로 하나씩 조합하면서 찾아가는 방식이 좋겠다 싶어요. 여러분 고민되는 부분 있으면 얼마든지 물어봐 주시고요. 그리고 추가로 궁금한 점 남겨주세요. 그럼 저는 또 신나게 다음 영상 준비해서 돌아올게요. Bye guys!